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자카르타 포스트 등 현지 언론에 따르면 주 아세안 말레이시아 대표부 측은 브루나이의 새로운 형법 시행이 내정에 해당되는 만큼 불간섭 원칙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샤리아 형법은 여러 조건상 오용되기가 어렵고 서방 국가들은 이슬람 전통을 모르기 때문에 명확히 이해하지 못한다는 주장인데요. 동남아시아 국가연합인 아세안 10개국은 정부 간 인권위원회를 통해 해당 사안을 논의 중이지만 공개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일각에선 이 같은 이슬람 원리주의 행보가 주변국들의 종교 갈등을 자극할 것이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독일 주요 도시에서 수천 명의 시민이 주택 임대료에 항의하는 행진 시위를 벌였습니다. AFP 통신 등에 따르면 시위대는 현지 시각 6일 거주할 수 있는 주택을 부수지 말란 재개발 반대 구호를 외치며 베를린을 행진했습니다. 이는 부동산 회사들이 낙후한 지역을 재개발해 호화 아파트를 건설한 뒤 이를 고가로 임대한 것에 대한 반발에서 시작됐습니다. 시위 참가자들은 특히 싼 가격으로 수천 채의 건물을 사들인 부동산 회사들의 재산을 몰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또 베를린 시청이 주택 공영화에 나설 것을 요구하는 서명운동도 벌였습니다. 공부를 하지 않고 온라인 게임 배틀그라운드를 한다며 야단 맞은 인도의 한 10대 학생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때문에 인도에서 배틀그라운드 금지 논쟁이 불붙었는데요. 한국 게임사 블루홀이 출시한 이 슈팅 게임은 특히 인도에서 모바일 다운로드 수가 1억 회를 넘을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심각한 중독 사례가 잇따라 사회적 문제로 부각됐는데요. 지난달 마하라슈트라주에선 휴대전화로 배틀그라운드를 하던 20대 남성 2명이 열차에 치여 숨지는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한 임상심리학자는 배틀그라운드는 어린이와 청소년은 물론 성인에게도 정서 발달에 손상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국민들이 사회 관계망 서비스 SNS가 시간 낭비란 부정적 인식을 갖고 있지만 이를 멀리하지 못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 국민 1,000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 SNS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응답자 82%는 SNS가 시간 낭비라고 응답했고 절반 이상은 SNS가 거짓을 유포하는 등 사회를 분열시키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에 응답자 42%는 SNS 이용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했다고 답했지만 그럼에도 응답자 10명 중 7명은 매일 SNS를 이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이 내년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공공장소에서의 흡연 규제를 한층 강화할 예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흡연자를 신입사원으로 뽑지 않겠다는 회사도 등장했는데요. 현지 매체에 따르면 보험업체 히마와리 생명은 내년 봄 채용하는 신입사원 자격 조건에 금연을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실내에서 금연하도록 하는 경우는 있어도 이처럼 흡연자를 채용 대상에서 제외하는 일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회사 측은 건강을 중시하는 경영 방침에 공감하는 사람들을 채용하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주요 대기업들도 도쿄올림픽을 3개월 앞둔 내년 4월부턴 근무 중 흡연을 전면 금지키로 하는 등 강화된 금연 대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GOODTV 월드와이드 윤희경입니다.